네, 안녕하세요. 파워라인골프의 김원주프로입니다. 자, 오늘 드라이버 슬라이스 나는 거 많은 분들이 제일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고, 제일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고, 잘 안 고쳐지고, 그래서 오늘 일부러 스크린에 한번 와봤는데요. 그래서 스크린에서 어떻게 하면 슬라이스 잡는 연습이 되는지, 네, 그런 방법들 설명해 드리고 시범도 보여드리고 해보려고 방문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슬라이스를 안 나는 방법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슬라이스 나는 분들은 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궤도가 바깥에서 안쪽으로 들어오시는 분들, 그걸 이제 우리가 out-in 궤도라고 하죠. 그래서 out-in 궤도 쓰시는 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궤도도 어느 정도 들어오시는데 클럽 페이스가 많이 오픈이 돼서 열려있는 상태에서 임팩트가 돼서 어, 이제 깎여서 오른쪽으로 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 두 가지 경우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out-in 느낌으로 치시는 분들은 top에서 스타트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오는 거죠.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이렇게 쳐지니까 많이 깎이게 되는 결과가 나오겠죠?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러면 지금처럼 공은 오른쪽으로 휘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게 이제 궤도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나오시는 분들 out-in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out-in의 반대는 일단 궤도적인 부분으로 고친다면 이 상태에서 헤드가 손이 뒤로 처지게끔 해주셔야 돼요. 자, 골프 스윙은 오버를 하지 않으면 절대 자기 본 스윙이 나오지, 어, 고치고자 하는 스윙이 잘 바로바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에 반대는 손을 일부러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나올 수 있게 해주셔야 돼요. 자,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자, 하나 동작 할 때, 하나 동작 할 때 상체가 쓰이면 안 됩니다. 하나, 둘. 자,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인아웃 느낌이 나는 거고요. 그래서 궤도는 지금 이런 방법으로 수정하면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면 일부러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돌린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스윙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볼은 오히려 약간 왼쪽으로 가는 볼이 나오게 됩니다. 잘 하셨을 경우에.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올려서 내려서 돌아간다.
자, 올리고 내리고 돌아간다. 이런 느낌. 그러면 왼쪽으로 가는 볼이 반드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성공하신 거예요. 자, 그 다음엔 클럽 페이스가 아까 오픈되시는 분들의 특징이라 그랬죠. 아웃인도 쓰지만 클럽 페이스가 열려 있으면 제가 일부러 클럽 페이스를 이렇게 잡고 제대로 된 스윙을 그냥 쳐볼게요. out-in 안 치고. 그래도 백 퍼센트 오른쪽으로 가는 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클럽 페이스가 깎이는 결과가 나오는 거죠. 자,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헤드 페이스가 열려있는 상태에서 임팩트가 됐기 때문에, 자, 열렸다는 느낌은 이렇게 스퀘어를 기준으로 봤을 때 같이 들어오는 것보다
Ready.
손이 앞서 있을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클럽 페이스가 오픈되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 스윙의 반대는, 자, 잘 보시면 요게 스퀘어인데 이렇게 toe, 자, toe 부분이 앞으로 올 수 있게 더, 자, 요런 느낌. 손이 나오는 게 아니고 헤드가 나올 수 있게, 헤드가 나올 수 있게. 자, 한번 보겠습니다. 헤드가, toe가 먼저 나오게. 자, toe가 먼저 나오게 되니까 헤드가 지나가는 길 자체가 스퀘어가 되는 확률이 훨씬 높아지게 됩니다. 자, 우리가 열려졌다는 느낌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으면 닫는 것도 쉬워집니다. 자, 근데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휘둘렀을 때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스퀘어가 되는 느낌을 본인이 확실히 알고 계시려면 무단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연습에 의해서 이렇게 닫아지는 느낌이 뭔지 확실히 알고 계셔야 내가 강하게 임팩트를 줬을 때, 헤드 스피드가 빨라졌을 때도 지금처럼 헤드 페이스가 이렇게 닫히는 느낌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고 기억을 할 수 있는 그 시간이 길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본인은 의식하지 않지만 클럽 페이스가 닫히는 느낌, 그 다음 연습하다가 아, 열렸다 그러면 아, 이것도 바로 수정을 할 수 있는 느낌을 알고 계셔야만 저는 빨리 수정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똑바로 보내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똑바로 보내기 위해서는 반대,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열리는 느낌이 뭔지 알고 닫히는 느낌이 뭔지 알아야 헤드가 똑바로 돼 있는 스퀘어 느낌도 알게 됩니다. 저는 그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자꾸 모양을 만드셔서 헤드가 스퀘어가 되는 느낌이랑 임팩트가 됐을 때 몸의 쓰임이랑 동시에 어울려서 계속 같이 나올 수 있게 연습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슬라이스 나는 거 조금 더 잡아서 연습하시고, 그래서 페어웨이가 좁아도 자기만의 구질로 이렇게 일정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때까지 연습을 열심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파워라인 골프의 김원주프로였습니다.